구월 이십삼일 장전 시장입니다. 자, 뉴욕 삼 대 지수는 또 올랐습니다. 네, 장 초반에는 하락 출발했지만은 역시나 어, 에이아이, 인공지능에 대한 대규모 투자가 연이어 이어지게 되면서 어, 빅테크 위주로 지수를 상승시켰습니다. 어, 상하락 종목들 같은 경우는 뭐 요새 계속 하락 종목들이 우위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국내 증시랑 아, 비슷한 흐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특정 몇 개의 기업들이 섹터를 주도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자금이 완전히 몰려버리고 소외되는 주식들은 계속 지금 소외가 아, 되고 있다는 점들을 좀 확인하시면은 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 연은 인사들의 발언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어, 뭐 무살렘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뭐 클리블랜드, 네, 이 베스 에맥 총재, 그리고 어, 라펠 보스틱 애틀랜타 연은 총재가 어, 셋 다 이제 금리에 대해서 조금 제한적이다, 신중해야 된다, 어, 부정적이다 <laughs> 하면서 어, 거의 뭐 한 단계씩 좀 강화되는 발언을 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그렇게 이제 뭐 씨엠아이 페드워치 기준으로 뭐 금리 동결이라든가 뭐 그런 가능성은 좀 크지 않고 결국 시월에 금리나 가능성이 워낙 더 높다는 점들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어, 지명했던 마이런 연준이사는 이 퍼센트 더 낮춰야 된다 라고 하게 되면서 어느 정도 키 맞추기가 나왔는데, 지금 사실 이제 파월 연준의장이 지난 에프오엠씨에서 항복 선언했잖아요. 항복 선언했는데 뒤늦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좀 없어 보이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생각이 어, 되고요. 네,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시장의 어, 빅테크 종목들의 강세가 이어지면서 오늘 엔비디아, 애플, 오라클 뭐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애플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네, 십칠이 뭐 흥행이 대박이 났다고 합니다. 어제 우리 엘지 이노텍, 비에이치 네, 관련주 올려드렸는데 어, 급등이 나왔죠. 거의 뭐 시고가 근처까지 연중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는데, 어, 연속적인 강세가 나올 가능성이 크고, 어, 인공지능에 대한 편입이 들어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강세가 나왔다는 거는 내년에 발표했던 폴더블폰 관련 테마주들도 더 관심이 높아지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뭐 가장 핫 종목은 역시 또 엔비디아였는데, 아, 오픈에이아이 데이터센터 구축이 무려 백사십조 원. 백사십조 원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일 년 예산액이 이제 칠백조 원, 역대 최대 큰 일 년 예산액인데 기업이 기업한테 백사십조 원을 투자한대. 이러니 여러분들 섹터가 안 오르고 백이겠습니까? 예, 정말 굉장히 돈이 많은 나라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아무튼 요 정도 내용이 있고, 어, 지금 뉴욕 증시는 계속 오르고 있죠. 뭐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경제에 대한 부담감들, 뭐 중산층들에 대한 이런 것들이 이슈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에스앤피 오백의 목표가를 골드만삭스가 이번에 칠천이백, 육천팔백 달러에서 또 칠, 아, 육천이백, 육천팔백에서 또 칠천이백까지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지금 육천육백 포인트인데, 야, 어디까지 올라갈지 정말 가늠조차 안 된다. 근데 여러분들 가늠조차 하지 마세요. 지금 돈을 계속 풀고 있는데 계속 사람들이 인버스를 지금 노리고 있어. 떨어질지를 기대하고 있어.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좀 말씀드릴 건데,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그리고 서학개미가 테슬라 아이온큐는 매수, 매도하고 오라클에 대해서 강력하게 추-, 어, 매수세가 들어왔다. 아, 근데 오늘 오라클, 네, 올랐기 때문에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율에 대한 부담감들, 이건 뭐 우리나라에서 좀 부담감을 계속 느끼는, 어, 상황이죠. 미국 같은 경우 달러가 이제 계속적으로 약세기 때문에, 어, 거기 더 약세가 되고 있는 게 현재 원달러 환율인데, 거기에 대한 부담감들도 어느 정도 약간은 뭐, 어, 그냥 무리 없이 넘어가는 것 같아요. 어제 외국인 투자도 육천억 가까이 순매수가 들어왔고, 오늘 여기 환율이 천삼백구십 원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어, 오늘 국내 증시는 나쁘지 않은 가능성이 매우 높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제 이제 뭐 커뮤니티 같은 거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요새 최근에는 부동산을 좀 많이 봐요. 어, 부동산을 좀 공부를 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부동산이랑 주식시장 연동이 굉장히 빠르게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근데, 어, 어제 한은 총재가 최근에 계속 이런 얘기 나오고 있죠. 부동산 추가 대책 필요하다. 지금 부동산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다는 말이에요. 어, 그래서 연이은 정부를 압박을 하고 있다. 더 강력한 뭐 규제를 하든지 아니면 진짜 풀든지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는데 이거 어떡할 거냐. 거품이 커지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지금 하고 있는데 이례적입니다, 여러분들. 보통 한은 총재가 개입을 안 해요, 시장에. 근데 어제, 어, 한국 그 원화에 대해서 원화 약세를 경고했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추가 대책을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지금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보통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닌데 이분이 그 정도로 지금, 어, 강력하게 집값이 오르고 있다는 걸 얘기했고, 그리고 어제 뭐 유튜버 엄청 큰 유튜버인데 항복 선언을 했죠. 집값 이제 오른다고. <laughs> 몇 년 동안 집값 떨어진다고 얘기하더니 집값 이제 오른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것도 그런데 최근에 주식 그 뭐 유튜버들 보면은 갑자기 막 반도체 슈퍼스타 이런 얘기해요. 그 사람들 한 달 전, 두 달 전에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좀 안타까운 게 저 같은 긍정론자들, 오른다고 하는 사람들은 제가 계속 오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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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하면 쇼차라! 무조건 삼천칠백 간다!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예, 고점 잡은 거 동의한다. 좋은 재료 남아있다. 근데 저는 열 개 추천해가지고 두 개 떨어지면은 상욕으로 먹고요. <laughs> 폭락론자들, 아, 경기 위험합니다. 뭐 경제 아이엠에프 옵니다. 이런, 이런 폭락론자들, 전문가들은 몇 년 동안 떨어진대. 지금 몇 년 동안 떨어지고 있습니까, 지수가 여러분들? 몇 년, 몇 년 동안 떨어지고 있어요? 몇 년 동안 떨어진대. 뭐 부동산 폭락해가지고 나라 망한다. 그 사람들은 욕도 안 먹어요. 몇 년 동안 떨어진대. 언제 미국 언제 망합니까? 예? 맨날 미국 망한다는 그 있잖아, 백만 유튜버. 언제 망하는 거야 미국이. <laughs> 그런 사람들 욕도 안 먹어. 어, 제가 어제 울분을 지금 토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집값도 계속 오를 수밖에 없다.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아파트 입주 물량 보세요. 입주 물량 계속 떨어지고 있어. 계속. <clears throat> 입주 물량이 없어 지금. 집이 없어. 집이 전세 전국적으로. 부동산 가격 매매 거래량 보세요.
집이 없다니까. 집을 안 짓는데 어떻게 지금 집값이 떨어지겠습니까? 집을 안 짓는데. 주식이랑 똑같아요. 유통 물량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주식은 오른다니까. 가치가 높아지기 때문에. 예, 주식, 지금 보세요. 집값 전국적으로 계속 오르고 있어요. 한은 총재가 경고하는 거 아니야. 이제서야 이제 부동산 전문가들까지 항복하기 시작했어요. 주식 전문가들은 이미 지지난주부터 태세 전환했어. 코스피 신고가 찍을 때 한 달 전만 해도 막, 아, 이제 관망해야 된다. 약간 추석까지는 우리 원래 추석 때 무조건 떨어지니까 관망해야 된다 해놓고서는 흥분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아, 갑자기 흥분했는데 여러분들 돈을 이렇게 풀어제끼는데 어떻게 여러분들 대체 자산이 떨어지겠습니까? 돈을 이렇게 풀어제끼는데 돈 풀어제끼는 거 보세요 지금. <laughs> 어, 미국도 돈 풀어제끼는 것 봐. <laughs> 이렇게 돈을 풀어제끼는데 어떻게 떨어지겠냐고 자산이. 아, 그래서 여러분들 안 떨어집니다. 이런 그런 사람들 말 듣고 풍란농자들 말 듣고 인버스 이렇게 막 어? 육조씩 사는 거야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떨어지겠지? 어, 이제 너무 고점인가? 책임지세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가서 욕을 하라고. 나한테 욕을 하지 말고. 물론 저한테 욕하는 사람은 아직 아무도 없습니다. 누가 감히 저에게 욕을 합니까? <laughs> 다 맞췄는데. 자, 아무튼 어, 이런 내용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전문가들을 조심하고 여러 가지 어, 좀 정보에 대해서 좀 취사 선택을 하는 어, 필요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자, 골드만삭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연말 전망치 칠천이백 포인트로 상향 아, 조절했고, 모건스탠리는 뭐 항복했죠. 모건스탠리도 어, 이게 슈퍼 사이클 온다. 최근에 삼성전자 구만 삼천 원, SK하이닉스 뭐 사십만 원 넘게 목표가 또 제시했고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래리 핑크, 아, 블랙록의 네, 씨이오 만나면서 한국과 아시아 태평양의 수도로 만들겠다라고 하면 또 이제 어, 뭐 엠오유를 보통 맺죠. 이런 것들은 이제 뭐 계약서가 아니고 구두적으로 우리 잘해봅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원자력 에너지, 아, 이거는 좀 슬프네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탈원전 지금 시즌 투를 하고 있는데 원자력 에너지가 여러분들 십조 달러입니다. 이게 얼마냐면요 일경 사천조로 성장할 것이다. <laughs> 물론 우리 이제 이티에프 살 거니까. 네, 아무튼 그리고 어, 이번 주 안으로 네, 서명 예정한다. 티에스오에 대해서. 그래서 모비데이즈 와이즈버즈 두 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금 관련 테마주도, 야, 미국 경제학자가 금 사이클이 이번에 육천 달러 간다. 지금 여러분들 삼천칠백 달러요. 벌써 이렇게 올랐어. 아, 나 여기서 살걸. <laughs> 살걸 할 때 살걸. 아무튼 금은 계속 오를 수밖에 없다. 엘컴텍, 예, 여러분들 말씀, 말씀드렸죠. 금값이 오르면은 장초반 오 분 엘컴텍은 오릅니다. <laughs> 하지만 그 뒤에는 다 윗꼬리 나니까 조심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자, 그걸 제외하고는 뭐 똑같은 내용이에요. 지금 유럽 쪽은 다 똑같은 내용이라서 볼 거 없고요, 지금. 네, 볼 거 없고, 중국도 사실은 뭐 이제 이번에 에이피아이 관련해가지고 인하를 좀 기대했는데 동결해버렸네요. 동결하게 되면서 중국도 좀 쉽지 않다. 연속적으로 막 부양정책하기는 쉽지 않다는 걸 우리가 확인했고, 자, 정부가 또 제사 인터넷, 제사 인터넷 은행 모두 부적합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가 그렇게 독점을 싫어하면서 막 대기업 잡아 족치잖아요. 정부들이 맨날 어, 기업들 막마시키고. 근데 왜 통신사는 세 개일까?
왜 인터넷 은행은 정말 몇 년에 오 년에만 한 번씩 늘을까요? 왜 그렇겠습니까? 말을 못 하겠네요. 신고 당할까봐. 아무튼 네, 이런 건 이제 안 된다, 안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미 기득권의 이런 그런 그들의 카르텔을 뚫을 수가 없습니다. 감히 감히 뚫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관련 테마주들 어, 하락 나올 수 있는 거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무튼 뭐, 뭐 K 관련 시리즈는 계속 좋고 아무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 애플 관련주 한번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테슬라 <laughs> 어제 이제 찰리 커크 추모식에서 이제 일론 머스크랑 어, 트럼프랑 화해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이거 이전에 이제 워낙 유명한 그 숏폼이죠. 막 이제 합성해가지고 이제 만드는 분인데 너무 이게 너무 갑자기 전 떠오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트럼프 일론 머스크 소주 한잔 먹고 풀었다 해가지고 눌러보면은 요거 맨날 이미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laughs> 니가 선, 이거 딱 전형적인 이야기죠. <laughs> 네. 선한 게서 미리 말해라 하면서 어제 악수가 나왔다는 점들 가시면 될 것 같고, 테슬라 가진 분들은 뭐 오백 슬라까지 일단 무조건 홀딩 <laughs> 홀딩을 어, 해야 되겠죠. 우리 테슬라. 네, 사백삼십사 달러까지 올라갔는데 많이 올랐네요. 자, 그리고 어, 어제 이제 디앤디 파마테 동구바이오 어, <laughs> 오타가 났네요. 네, 동구바이오 제약인데 동구바이오 잭이라고 해버렸네요. 네, 메세라 화이자가 크게 올랐습니다. 뭐 십조 원 가까이 인수했기 때문에 오늘 추가적인 디앤디 파마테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고요. 네, 동구바이오 제약도 동반 상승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메세라랑 네, 현재 같이 비만 치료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 최대 수요가 될 수 있다는 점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뉴스케일파워 오클로가 대규모 내부자 매각을 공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오클로 또 올랐네요. 네. 자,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자, 타이레놀 관련해가지고 또 오늘 트럼프까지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어, 타이레놀 관련해가지고 조금 이제 주가가 좀 조정이 나왔다는 점도, 그리고 확실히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무리 좀 오래된 약이라고 하더라도 계속적으로 어, 조사 결과가 나오는 거니까. 자, 오늘 개별적 일 종목도 이렇게 하나씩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네, 케이티 뭐 문제가 많죠. 그리고 뭐 마이크로테크놀로지 실적 발표, 일본 정치는 휴장하기 때문에 수급 들어오는 거. 그리고 오늘 좀 중요한 내용이 최근에 카카오 분위기 좋죠. 네, if 카카오 개최하게 되면서 특히 최근에 카카오 오픈 에이아이랑 또 파트너사를 맺지 않았습니까? 거기 관련해 가지고 좀 어, 좋은 제품이 나올 수 있는지 좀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은 오릅니다.